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여러분들, 약 일 년 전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부정선거로 인해 가려졌던 우리 파마차카 선생님의 진실의 빛으로 이끌어낸 자유민주주의의 승리의 순간을, 비록 굉장히 씁쓸한 승리였지만 지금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그 승리의 순간을 경험하신 산 증인입니다. 그 이후로 표현의 자유가 다시 성황하게 된 첵스 왕국은 정말 많은 소비자분들로부터 민트 초코 첵스, 커피맛 첵스, 고구마맛 첵스까지 정말 다양한 첵스들의 다양성을 인정해달라는 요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켈로그는 그 요구에 응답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편집자 힘들게 하기 팥맛 첵스입니다. 오늘 이 꾹티비가 새로운 신제품 팥맛 첵스를 한번 아주 낱낱이 리뷰를 통해서 어떤 맛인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팥맛 첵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졸졸졸졸졸졸졸졸 출발! 꼬구리. 자, 이제부터는 아주 활기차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이제 켈로그에서 나온 이제 팥맛 첵스입니다. 어, 저번에 파맛 첵스 때는 조금 충격, 좀 충격적이었었는데 팥맛 첵스는 어떨지 정말 기대가. 어, 자, 일단 박스부터 보시면은 여기에 한정판 아주 강력하게 적혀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진짜 팥으로 만든 팥맛. 오, 저번에도 진짜 파로 만들어가지고 충격적이었죠. <laughs> 오, 이거 보세요. 진짜 자신 있나 보다.
이것은 단팥죽인가 시리얼인가?
네, 들으셨어요?
음, 단팥죽 여러분들 좋아하시나요? 뭔가 단팥죽은 달달하면서 약간 옛날스러운, 약간 할머니가 해주신 그런 단팥죽 그런 것이 생각이 나니까 약간 신구의 만남이랄까?
할미가 만들어준 팥죽 시리얼 먹어보죠.
할머니, 새알 대신 마시멜로 동동 띄워주세요. 오, 팥맛 첵스의 마시멜로라. 너무나 궁금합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향이 정말 궁금한데 <laughs> 대박! 아니, 뜯, 뜯자마자 팥죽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찐으로 말씀드리자면 비비빅 냄새가 나요. 약간 달달한 팥죽, 설탕 엄청 넣은 팥죽 냄새가 그냥 코를 공격해버립니다. 어, 일단 냄새는 굉장히 호감적이야. 오오오오오, 약간 약간 보랏빛이 돌아요. 약간 보랏빛이 살짝 돌면서 굉장히 뭔가 연합니다. 그리고 옆에 아까 마시멜로 동동 띄워달라 그랬는데 마시멜로가 이런 식으로 아주 실하게 들어있네요. 약간 콩주머니 같기도 하고요. 자, 일단은 걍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궁금해요.
뭐야? 뭐야? 어, 너무 맛있는데? 음, 팥죽이야! <laughs> 팥죽을 건조를 시켜가지고 바삭바삭해졌을 때 이렇게 깨놓은 것 같아. 음, 그만큼 진짜 팥죽 맛이 제대로 납니다. 오, 나 오늘 좀 약간 또 변종 약간 그런 첵스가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대로 했네? 얼... 아니 이게 실제로 이 여기 지금 할머니 첵스가 그려져 있잖아요. 이게 켈로그 쪽에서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요즘에 그 할머니 입맛이 유행이다, 어, 뭐 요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팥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죠, 친구의 만남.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어린이 또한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동봉되어 있는, 동동 띄어져 있는 마시멜로입니다. 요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게 팥맛 첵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달긴 단데 어, 약간 단맛이 살짝 부족하거든요. 그걸 마시멜로가 채워주네. 와, 우유에다가 타 먹어봐야죠. <laughs> 여러분들도 시리얼 드셔보실 때 알겠지만 약간 그런 파들이 있어요. 시리얼을 그냥 드시는 분, 그 다음에 타자마자 이제 우유가 살짝 살짝 코팅이 되자마자 이렇게 아그작아그작 바삭한 것 때문에 우유랑 같이 그렇게 바삭함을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고, 우유에 푹 절여가지고 약간 말랑말랑한 그런 상태에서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약간 세 가지. 타자마자 한번 으그작으그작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자마자 삭삭 알죠? 바로 타자마자 요때 먹어야 돼. 바삭할 땐. 음! 음! 우유에다가 타자마자 사실상 팥 냄새가 살짝 절감이 됩니다. 우유의 고소함이 더해져서 와, 팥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 그리고 또, 또 우유 때문에 또 부족해질 수 있는 그런 단맛을 마시멜로가 잡아줍니다. 밸런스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요. 약간 오 대 오 대 오. 자, 다음으로는 푹 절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오오, 오, 그렇지. 이런 바삭한 소리가 안 나야 돼요. 요거의 장점은 우유에 요 팥맛첵스의 영혼을 어, 다 내뿜어가지고 우유도 맛있어지거든요. 어, 우유, 오, 우유 색깔 봐. 우유 색깔이 약간 팥죽처럼 약간 보랏보랏합니다. 사실상 팥죽하고 비비빅하고 거의 흡사하거든요. 이거는 딱 그 중간 팥죽이랑 비비빅 녹은 걸 먹어보면 어, 그 약간 거칠거칠한 그런 껍질들이 약간 씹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게 없고 굉장히 부드러운 팥죽 맛이 납니다. 이야, 팥맛 첵스 켈로그 한 건 해내네요.
어어어어어어.
이걸로 한번 비비빅을 진짜로 한번 만들어볼까요? 실제 팥맛 첵스로 비비빅을 만들었다.
가능할 것 같은데?
또 여기를 하나를 이런 식으로 국물을 우려내고 있었습니다. 옆에서 우유만 일단 추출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바로 첵스의 엑기스만 모으는 거잖아요. 크, 영혼 됐다. 자, 이거를 여기 아이스크림 틀에다가 어, 조금씩 부어줄게요.
와, 이게 무슨 일이고! 빵 만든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오, 대박! 여기다가 어, 또 요거를 어, 이제 부셔가지고 어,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좀 식감을 더해주도록 할게요. 자, 요런 식으로. 오, 자, 요대로 아주 바싹 냉동을 시켜가지고 얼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첵스로 비빔, 첵스로 비빔, 첵스로 비빔.
제가 대신 말할게요. 첵스로 비빔픽, 비빔 및 비비빔빛 만들기.
자, 약 다섯 시간 정도를 충분히 아주 깡깡깡깡깡 얼려줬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차가운 상태고 완전 깡깡 얼었어요. 잘 됐을까요? 일단 잘 얼은 거는 잘 언 거 같거든요. 나오라고! 어, <laughs> 어, 이거 비, 비, 비비빅 색깔이야! 뭔가 비비빅에서 살짝 그 팥이 살짝 빠진 느낌의 색깔이죠. 오, 냄새는 진짜 완전 똑같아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맛있어! 아니 근데 맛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까 그 첵스의 영혼을 다 끌어낸 엑기스 우유가 굉장히 맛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얼린다고 해서 맛없어지거나 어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비빅 같은 경우에는 팥맛이 엄청 세고 실제로 팥들이 막 크게 막 덜렁 덜렁 덜 아니 덜 팥이 엄청 크게 막 박혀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꾸덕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거는 아이스크림, 이거는 하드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맛도 이 친구가 어 조금 더 약할 수밖에 없죠, 물론. 근데 와, 많이 따라갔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 번씩 만들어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가격이 아, 비비빅이 요즘 그 뭐 할인 뭐 이렇게 받으면 사백 원 정도 하죠. 이 팥맛 첵스가 육천오백 원 정도, 우유가 이천 원. 어, 요거는 그냥 비비빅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